안녕하세요. 박가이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꽃사과나무, 산사과나무라 그러죠? 드릴 비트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꽃사과입니다. 아, 접목할 사과나무인데요. 드릴접 후 일 개월 이상 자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접목 파이와 비슷한 드릴 비트를 고릅니다. 알코올에 소독을 해갖고요. 어, 충전 드릴에 드릴 비트를 고정합니다. 이렇게요. 아, 오늘은 색다른 드릴접을 먼저 보이겠습니다. 아, 구십 도로 뚫기 시작해서요. 아, 원하는 각도로 기울입니다. 아, 형성층 껍질만 남기고, 어, 관통을 할 겁니다. 이렇게요. 껍질 쪽으로 최대한으로, 어, 관통을 합니다. 아, 물로 이물질을 제거할 건데요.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접목은요, 아, 이렇게, 어, 접목을 만드는 모습을, 아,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뚫은 구멍에 맞춰 갖고, 아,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요. 모양이 비슷하죠? 비트홀 모양대로요. 껍질층이 이격되지 않게, 아, 잘 박아야 됩니다. 아, 봄에 버드나무 피리 생각하시고 껍질 빠지는 절단 부분이, 아, 잘 만나야 접목은 성공합니다. 음, 입구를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이렇게요. 잘 봐주세요. 처음에 구십 도로 뚫다가 위쪽으로 각도를 줍니다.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먼저 원을 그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껍질부터 까고요. 경사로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요. 이 모습을 잘 봐주세요. 먼저 쓰다 남은 건데요. 아, 이곳에 맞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뺑 돌려가면서 껍질을 벗깁니다. 아, 이런 모습입니다. 잘 맞네요. 잠시 후 결과를 보시고 어, 새순이 보이면 구독, 좋아요도 챙겨주세요. 일 개월 지나면 죽은 접목은 색도 다르고 마르게 보입니다. 아, 톱신 페스트인데요. 농약, 농약 성분이 있으니까 어, 주의 바랍니다. 살균 효과도 있고요. 아, 보호막, 아, 비닐 씌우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게 마르면서 비닐처럼 변하더라고요. 골고루 잘 발라줍니다. 조금 도톰하게 바르는 게 좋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요, 거의 흰색으로 변합니다. 공기도 안 들어가고 비닐 감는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잘 살고 가까이서 보시겠습니다. 그 비닐 씌운 모습인데요. 이렇게 씌울 겁니다. 아직 싹은 하나도 안 났네요. 먼저 한 것도. 아마 이 나무에 잎이 나고 꽃이 피면 이렇게 될 겁니다. 어, 싹 난 게 보이시죠? 조그맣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도 났네요. 먼저 접목한 거는 아주 잘 살았습니다. 이건 접목 방법이 좀 다른데요. 이건 드릴접입니다. 뭐 백 퍼센트 살았네요. 이거는 꽃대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 개월 이상 지나면요, 아, 이렇게 변하는데요. 아, 잘 살았네요. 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챙겨주세요. 저희 채널은요, 금속, 생활꿀팁, 힐링 세 개 카테고리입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